유동비율은 어떻게 되냐 이거잖아요. 그죠? 그럼 여기서 반영한, 거래 반영하면요. 거래 반영 후는 어떻게 되냐 이거죠. 그럼 볼게요. 기초에 1,000원이 있었고 전부 다 이렇게 1,000원이 있었어요. 그럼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. 자, 얘는 뭐를 샀어요? 상품을 샀죠. 500원을 샀죠. 그러면 어디가 더 늘어납니까? 당연히 그죠. 재고가 더 늘어날 거 아니겠어요? 500원. 늘어나고, 그 다음에 현금을 100원 지급했다. 그럼 여기에서 100원이 지급했으니까 여기에 당좌재산 나갈 거 아니에요. 그죠? 이렇게 되겠죠? 그리고 나머지는 빚이 또 늘어났죠. 유동부채가. 얼마 늘어났습니까? 400원이 늘어났지 않습니까? 400원. 그렇게 되겠죠. 그죠? 그럼 요거를 다 가감하게 되면, 네, 결국은 얼마냐면요. 요거는 1,400원이 되고, 얘도 어떻게 됩니까? 1,400원이니까 요 금액은요. 100%니까, 그죠? 이 거래가 있은 후에도 여전히 뭡니까? 유동비율은 100%라는 걸 알 수 있다. 그죠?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해당 20번까지 한번 풀어봤습니다. 조금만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